당신 얼굴 불 끄고 봐야겠어. 신혼 첫날 밤 남편이 던진 말입니다. 못생겼다고 매일 구박하고 모욕 주는 남편. 그런데 이 여자 왜 참고 살았을까요? 숨겨진 이유가 있었습니다. 알고 보니 아내는 강남 건물주 외동딸, 남편은 돈 때문에 결혼했던 거예요. 커피숍도 장인 돈으로 차렸죠. 하지만 매일 거울 좀 봐라. 창피해 죽겠다 모욕만 쏟아냈습니다. 남편은 예쁜 알바생과 바람까지 폈어요. 들키자 당신 때문에 외로웠다며 뻔뻔하게 이혼 요구. 그런데 아내가 성형수술하고 돌아오자 태도가 180도 바뀌었습니다. 당신 내 스타일이야. 다시 시작하자. 갑자기 매달리기 시작했죠. 하지만 아내의 대답은 차갑했습니다. 당신 같은 사람과는 시간 낭비예요. 이혼해요. 결국 남편 혼자 남겨졌습니다. 외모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건 결국 자기 인생을 망치는 길입니다. 이 이야기가 궁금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